첫 코치님, 거리를 이렇게 100야드 안쪽에서 우리가 육안으로 이렇게 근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가장 쉬운 방법은 보폭이잖아요, 보폭.
네네.
예.
예, 한 보폭을 1야드로 계산을 해가지고 한 10야드 정도나 5야드까지 가서 끊어서 이제 읽는 방법이 있고요.
아. 갔다 와야 되는 거잖아요.
한 10야드 가서 그 다음부터 이쪽, 눈대중으로 이쪽.
예, 그렇죠.
아.
이렇게 그런 방법이 있죠.
그래서 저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팔 길게 빼가지고 채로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거리를 측정을 하는데, 예, 예.
아, 그것도 있죠. 그래서 걸어서 10야드씩 잘라서, 예, 그런 방법도 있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네.
이게 10야드, 이렇게, 이렇게.
방향하고 거리하고 같이 나오죠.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30야드다 생각하면 몸이 알아서 가요.
알겠습니다. 예.
아, 그건 이제,
워낙 배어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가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laughs>
그게 뭐냐면 정통이 아니라 전통이죠.
야매, 야매, 야매.
<laughs> 전통으로 그냥.
그게 야매예요, 야매.
근데 이게 왜 손 꽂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빈정상해서 그래요.
불어가.
뭐 이런 거래.
<laughs>